최근 일본에서는 일본 남성에 대한 외모 평가 논쟁으로 시끄럽습니다. 미토마 카오루 선수의 사진 때문에 벌어진 영국의 인종차별 문제부터 시작해서 일본 남자는 방화범 얼굴이다, 170 이하는 인권 없다 라는 발언까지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문제 제기를 충분히 할 수는 있지만 많이 지나친 분노를 보면 자격지심인가, 주제를 아나 라는 생각이 들게도 합니다. 1일 일본 풋볼존 사이트는 일본인들을 분노하게 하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해외 축구 전문 사이트에서 미토마 카오루 사진을 올렸는데 의도적으로 못생긴 사진을 올렸다는 지적입니다. 최근 손흥민을 뛰어넘었다며 일본을 흥분시키고 있는 프리미어리그 브라이튼의 미드필더 미토마 카오루에 대한 심각한 차별이라는 내용입니다. 팔로워 433만 명의 풋볼 전문 사이트인 433이 이번 시즌에 가장 인상 깊었던 획기적인 재능을 드러낸 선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던진 트윗입니다. 이 트윗에는 4명의 신예 선수, 나폴리의 크바라츠헬리아, 맨시티의 훌리안 알바레즈, 바르셀로나의 알렉스 발데와 함께 브라이튼의 미토마 카오루 선수도 포함시켰습니다. 그런데 많은 일본인들이 미토마 선수의 사진을 보고 일본 남자에 대한 차별이다, 일부러 못생긴 얼굴을 내걸었다, 바보같이 보인다, 사진이 너무 이상하다 라는 비난이 쏟아진 것입니다. 비난에는 다른 선수들은 눈을 크게 뜨고 있는데 미토마 선수만 눈을 가늘게 뜨고 있는 사진을 골랐다. 다른 선수들은 자연스럽게 쳐다보는 모습인데 미토마 선수만 정면으로 째려보는 사진이다. 다른 선수들은 열심히 뛴 프로의 모습인데 미토마 선수만 이마를 가리고 가만히 서 있는 사진이다 등 별의별 지적이 다 나왔습니다. 특히 미토마같이 잘생긴 얼굴을 의도적으로 이상한 사진을 게시한 것은 일본 남자들 모두에 대한 인종차별이라는 분노가 많습니다. 풋볼존의 기사에 달린 댓글에도 유럽의 아시아인에 대한 인종차별은 유명하다. 이번 미토마 사진도 확실한 차별적인 의도이다. 의도적으로 이상한 사진을 선택한 것이다. 영상 편집자는 프로인데도 굳이 이런 사진을 선택한 것은 차별의 의도가 분명히 있다. 박지성과 손흥민도 많은 인종차별을 당했다. 이번 미토마의 사진에 대해서 강력한 항의를 해야 한다. 그 중에는 미토마가 세계적인 선수로 떠오르는 것을 질투하고 있다. 손흥민도 이런 인종차별을 경험하고 있다. 미토마는 이런 인종차별을 어쩔 수 없이 극복해야 한다. 할 수 없다. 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사진 한 장을 놓고 잘생긴 사진도 많은데 확실한 인종차별이다. 일본 남성 전체에 대한 도전이다. 라고 뉴스거리가 되고 흥분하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을 정도로 난리가 난 상황입니다. 최근 일본에서는 종종 일본 남성이 못생겼다, 키가 작다, 매너가 없다, 배려심이 부족하다 라는 주제가 화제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그때마다 일본 남성들이 벌떼처럼 덤벼들어서 매력이 많다, 잘생겼다, 일본 남자만한 사람 없다 등 반발이 쏟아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 남성의 외모에 대한 논쟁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칼럼니스트인 세노 유카가 틱토커와의 대화 영상에서 자신에게 DM으로 헌팅해온 가시마 앤틀러스 축구 선수의 외모를 비하하는 발언을 했다고 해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세노 유카는 핸드폰으로 선수의 얼굴을 보면서 크게 웃으면서 이 얼굴은 칭찬할 곳이 단 한 곳도 없다. 전생에 방화범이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다. 몇 명이나 태워 죽인 얼굴고를 하고 있다. 라는 조롱 영상을 찍었습니다. 이 영상이 공개된 후에 SNS에서 당장 선수에게 사과해라. 얼굴을 가지고 그런 비하 발언을 한 것은 지나치다. 라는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그 정도면 잘생긴 얼굴이다. 너는 어떤 남자를 만나는지 두고 보자. 너는 정말 못생긴 남자를 만나서 평생 섬기며 살아야 한다. 일본 남성들이 대거 비난전에 덤벼들어서 지금까지 시끄럽습니다. 지난해에는 인기 여성 프로게이머 타누카나가 키 170이 아니라면 인권을 찾지마. 170cm가 아닌 일본 남성은 나는 인권이 없다고 생각하며 살아라. 키 작은 남성은 인권이 있을 리가 없잖아. 이 자식들아. 라는 발언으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과거 한국에서도 180 미만은 루저라고 해서 시끄러웠던 적이 있는데 일본에서는 170 미만으로 바뀐 것입니다. 일본에서는 일본 여성을 비하하는 남성들은 방송에서도 실컷 떠들 수 있지만 일본 남성에 대한 비하는 거의 목숨 걸고 한 발언이었습니다. 당시 타누카나는 프로게임 구단에서 구단주가 사과하고 계약 해지하는 등 많은 비난을 받았습니다. 타누카나는 1년 동안 잠적했다가 최근 트위치로 얼굴을 드러내면서 활동을 재개했습니다. 활동 재개가 일본 본토 대지진 소식과 같은 수천 개의 댓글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아직 본인의 잘못이 무엇인지 모른다. 내 주위에는 대부분 160cm대의 남자친구들이 많다. 너를 용서하지 못한다. 자신의 발언으로 초래한 피해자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았다. 여전히 성의가 없다. 이런 민감한 분위기에 많은 일본 남성들은 잘난 일본 남자의 표본으로 미토마 카오루를 자랑합니다. 일본인들도 영국에서의 인종차별에 흥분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지난해에도 스코틀랜드 일부 셀틱에서 뛰고 있는 마에다 다이젠에 대한 인종차별이 큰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누군가 마에다에 대한 위키피디아에 마에다 다이젠의 full name을 마에다, 일본놈, 독일놈, 금속해머 다이젠 같은 식으로 수정하고 설명란에 인종차별 문장을 적어놓은 것입니다. 당시 많은 일본인들의 항의에 영국 언론 데일리 레코드가 보도하면서 수정 삭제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구도 건드리지 못하는 손흥민급의 스타가 될 선수가 나타난 것입니다. 최근 미토마가 결승골을 넣고 큰 화제가 되면서 일본 언론에서는 손흥민을 누르고 아시아 최고의 선수가 등장했다. 전 세계 축구계가 충격을 받고 있다. 이적료가 1,500억으로 껑충 뛸 것이다. 빅클럽 간에 이미 이적 경쟁이 붙었다. 라는 기사들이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자 도쿄스포츠는 한국 사회에서 미토마 카오루가 손흥민을 뛰어넘었다는 논쟁이 활발하다는 헤드라인의 기사가 보도되었습니다. 내용은 한국인들이 미토마 카오루가 대단하다며 충격을 받았다.
손흥민을 벌써 뛰어넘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고 한탄한다. 이제 아시아 최고 선수는 손흥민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고 있다. 라는 식입니다. 미토마 카오루의 활약에 한국인들이 충격을 받았다며 반응들을 소개했습니다. 이제 손흥민의 시대가 끝이 나고 미토마의 시대가 도래했다. 리버풀전의 골은 정말 굉장했다. 미토마의 드리블 능력은 심상치 않다. 이런 반응으로 한국인들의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고 소개합니다. 그러면서 결론으로는 일부 한국인은 그래도 손흥민에 대한 미련을 가지고 있다. 그래도 아직은 손흥민 선수가 아시아 최고의 선수로 믿고 있다. 라는 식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도쿄스포츠는 지난 17일에도 한국 언론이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사실 미토마가 손흥민을 뛰어넘었다. 라는 반응을 보였다고 보도했습니다. 미토마의 베스트 11 선정에 대한 소식을 전하면서 손흥민의 부진이 계속되고 있다. 이제 손흥민의 시대는 끝이 난 것 같다. 세계 축구계도 미토마를 주목하고 있다. 라고 소개한 것입니다. 한국의 스타뉴스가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최근 퍼포먼스에서는 미토마가 손흥민을 능가한다. 라고 보도한 것을 인용한 것입니다. 기사 중에 최근 퍼포먼스에서는 라고 한 것을 빼고 한국이 원통해한다로 전한 것입니다. 많은 일본인들은 솔직히 아직은 손흥민 수준은 아니다. 그러나 앞으로 3년만 있으면 반드시 손흥민을 누를 것이다. 라는 기대를 적고 있습니다. 일본은 아무리 그래도 손흥민은 건드리면 안 된다. 절대 손흥민의 업적을 따라갈 수가 없다. 부끄럽게 나대지 말자. 라는 반응도 있습니다. 이런 반응에 조용하게 인정도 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